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의 이중구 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엔요, 엘지화학에서요, 지난 십이월 달에 물적 분할한 엘지에너지솔루션이요, 기업 공개를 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자, 거기에 따라서, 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주요 협력사에 대해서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엘지에너지솔루션 기업 공개, 그죠? 어, 작업에 돌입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십이일 주요 증권사를 대상으로 상장 주관, 주관사를 선정을 위한 입찰 제안서를 발송을 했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어, 시장이 예상한 것보다 수개월 이상 일정이 앞당겨졌어요. 빠르면은 구월에서 시월께 상장이 기대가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자, 상장을 하게 되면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기업 가치를 최소 오십조 원에서요, 최대 백조 원에 이를 것으로, 어, 전망이 되고 있죠. 자, 그 이유는, 예, 지금 이 전체 세계 시장에 글로벌 일, 이위를 다투고 있는 중국 업체인 씨에이티엘이요, 지금 시가총액이 백오십구조 원이라고 그러죠. 어, 이런 부분 봤을 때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이요, 이 매출액을 감안했을 때 한 백조 원 이상 가치도, 어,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고, 요번에 기업 공개가 된다라면요, 어, 한만 십조 원 정도의 자금을 확보를 할 수 있다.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이 연구 개발 및, 그죠? 예, 생산 기지를 확충하는 데 쓰겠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까지 매출액을 삼십조 원 수준으로, 어, 목표를 확대를 했다라고 보시면 돼서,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래서 엘지화학이 이런, 예, 상장으로 인해서 재평가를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 하나고요. 또 오늘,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하고 지금 소송 중에 있는데 좀 긍정적인 얘기 하나 나왔죠. 미국의 특허청 특허심판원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상대로 제기한 배터리의 특허 무효 심판 청구를 모두 기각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에 유리한 판결이 나왔다라는 내용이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은, 어, 다음 달 십날, 그쵸? 이 배터리 영업비밀 침해 소송에 대한 최종 판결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예, 계속적으로 좀 연기가 됐어요. 처음에는 시월 오일 날, 어, 최종 결정이 나기로 했는데 그것이 이십육일로 바뀌고 또 그것이 십이월 십날로 바뀌었다가 이월 십날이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는 최종 판결이 날, 날 걸로 보이는데, 이 엘지 에너지, 에, 엘지에너지솔루션에게 좀 유리한 판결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전망이 우세하다. 그렇죠? 그런 부분, 어, 충분히, 예, 주가의 엘지화학한테 긍정적인 영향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하나 있죠. 엘지그룹에서, 어, 지금 보면은 엘지전자도, 그죠? 어, 지금 이 전장 쪽에 지금 상당히 강조를 하고 있어요. 어, 엘지전자가, 아, 지난번에도 이 합작법인 알루토를, 어, 설립을 하기로 했고, 또 예, 세계 삼 위 자동차 부품사인 캐나다 마그노 인터내셔널과도 전기차 powertrain 합작법인 설립을 발표를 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봤을 때 엘지전자라든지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렇죠? 향후에 미래차인 전기차, 자율주행차, 그렇죠? 밀접한 관계, 이런 부분이 시장에서 이슈화되고 있기 때문에 예, 주가에는 긍정적이다 보시면 되고, 엘지전자의 정장 부분은 전기차 프로젝트 본격화에 따른 부품 공급 증가로 회사의 세 번째 에, 규모 사업군으로 자리 잡을 전망이면서 분기 흑자 전환과 함께 손익 개선이 본격화될 전망이다. 주가에는 긍정적이다. 라고 해서 이러한 부분들 엘지전자도 그렇고 엘지화학도 그렇고 지금 시장에서 이슈화되는 것은 충분히 주가 상승 여력을 뒷받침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서 어, 우리가 긍정적으로 우리가 임해달라라는 말씀드리고, 요 아래 노란색 부분은 회원가입문이죠. 맨 뒤에 유료 회원에 대한 안내문을 올려드렸어요. 자, 이천이십일 년 어, 주식 투자하는데 조금 누구랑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죠? 한번 내용, 음, 안내문을 읽어보시고 공감이 가시는 분들은 요 아래 핸드폰 번호로요, 어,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의 협력사를 보면요. 자, 먼저 디이엔티. 디이엔티는 제가 최근 일주일 동안에 한 세 번 정도, 그죠? 어, 계속적으로 강조를 해드렸는데 오늘, 어, 상당히 움직임이, 예, 상당히 강한 상승 흐름으로 마감됐어요. 한번 그 내용 살펴보도록 하죠. 디이엔티는 배터리 양극재와 음극재를 적절한 길이로 자르고 다듬는 장비를 제작하는 회사인데, 칼로 제품을 자르는 프레스, 프레스 notching 방식이 아니라 레이저로 자르는 것이 핵심인데, 이 기술을 보유한 회사는 디이엔티가 유일하다는 얘기죠. 엘지 전, 아, 엘지에너지솔루션 양극 notching 장비 독점 공급 업체로 고객사 증설에 따른 안정적 실적 성장이 기반이 된다. 요번에 에, 인도네시아 쪽에 십조 원 규모의, 그죠? 공장을 짓기로 했죠. 이러한 부분들 실적 같이 디이엔티도 점차 좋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실제적으로도 최근에 에, 계속적으로 수주 엘지화학 쪽에서 나오고 있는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그죠? 동반 상승이 가능하다. 이것뿐이 아니고 장비 쪽만 아니고요. 어, 소모성 부품도, 그죠? 어, 우리가 계속적으로 어, 성장이 지속적으로 발생을 한다 해서 실적이 좀 상당히 좋아지고 있어요. 올해 에, 상반기 적자가 크게 났는데 삼 분기부터 흑자 전환됐죠. 한 칠억 정도 나왔고, 어, 사 분기도 흑자가 전환이 되지만은 작년 전체적으로는 한 이십칠억 정도, 어, 적자가 날 걸로 봐요. 하지만 올해는 이백구십오. 그러니까 작년에 실적이 부진했던 회사들이 올해 실적이 turnaround 되는 종목, 우리가 그러한 종목군들 최근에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는데 뭐 네페스도 그랬죠. 그죠? 이러한 부분들 지금 주가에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다. 이런 종목들 계속적인 관심 갖고요.
이 디이엔티 우리가 기술적으로, 그죠? 우리가 어느, 어느 선에서, 어, 매도를 해야 되는지는요, 어, 차트를 보면서 진단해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포스코 케미칼이죠. 자, 포스코 케미칼은, 그죠? 우리가 엘지화학과 아주 밀접한 관계를 했어요. 지난번에 엘지화학이 자체 보고서를 했는데, 예, 그 중에 유일하게 협력사 중에서 포스코 케미칼만 포함이 됐다 그러죠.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그러니까 엘지화학이 인도네시아 쪽에 아까 십조 원 규모의 공장 증설을 한다 그랬는데, 예, 이 포스코 그룹도, 그죠? 같이, 예, 참여하기로 했다. 해서 상당히 밀접하고, 작년 초인가요? 예, 엘지화학 쪽에 삼 년간 양극재를 일조 팔천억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다. 해서 지금 엘지화학이 일, 이위를 다투고 있기 때문에, 예, 예, 아마 이 메인 벤더로서요, 어, 이 엘지화학이 성장하는 것만큼 저 포스코케미칼도 동반 성장을 누릴 수밖에 없다. 해서 포스코케미칼 우리가 계속적인 관심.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가, 에, 엘지화학이라든지 삼성 에스디아이를 갖고 있으면은 엘지화학 갖고 계신 분들은 에코프로비엠, 삼성 에스디아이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포스코케미칼에서 크로스로, 그죠? 하면은 시장에서 소외를 안 받는다라 했죠. 자, 그리고 협력사 보면은 뭐 신성 델타테크, 나라엠앤디, 삼기, 나인테크, 에이프로 상당히 최근 움직임이 좋게 나오고 있어요. 그 중에 나라엠앤디 한번 보면요, 엘지화학의 배터리팩 최대 공급사로서요, 전기차, 음, 배터리팩과 이에스에스, 그러니까 에너지 저장 장치 사출 부품을 국내, 중국, 남경, 폴란드 공장에서 생산해서 엘지화학에 납품을 하고 있는데, 엘지전자가, 아, 지분율이 십이 점 육 퍼센트에 달한다 그러죠. 그래서 예, 엘지그룹의 계열사도, 어, 관-, 관련이 상당히 깊다 해서 만약에, 에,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상장되고 또 투자가 본격화된다면은 이 나라의 엠디도, 그죠? 동반 성장이 기대가 된다라뇨. 어, 그런 의미에서 나라의 엠디 그리고 디이엔티, 포스코케미칼, 네, 우리가 조금 더, 어, 집중을 하면서 관심을 가져줘야 되지 않나라뇨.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한번 차트를 볼까요? 자, 이것이 이제 엘지화학이죠. 자, 이제 백만 원에 돌파를 하고 좀 안착하는 모습인데 오늘 백오만 원까지는 갔다가, 그죠? 약간 되밀리는 모습이지만은, 그죠? 자, 이제 사실 지금 이제 이차전지 관련 종목을 신규로 매수하기에는 상당히 좀 부담되죠. 지금 이 엘지화학 주가도 보시다시피 최근에 주가가 크게 올랐고 또 십일월서부터 따지면은, 그죠?
이 육십만 원대에서 지금 백만 원이니까요. 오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어요. 근데 이뿐이 아니라 지금 뭐 삼성 에스디아이도 그렇고 뭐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비엠도 지금 이제 신규로 처음 들어가시는 분은 상당히 부담된다. 하지만 저는 그래요. 그러니까는 만약에 내가 이제 처음으로 이차 전지가 본격 성장이 시작됐기 때문에 이제 관심간다면 저는 비중을 낮춰서 내가 사고자 하는 물량, 내가 만약에 삼성 에스디아이를 백 주를 살 마음이 있다. 근데 그러면은 백 주 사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한 열 주 정도만 발만 담근다는 차원으로 접근을 해달라. 그죠? 그리고 오히려 저는요, 지금 우리가 이제 뭐 삼성 에스디아이든지 뭐 이러한 종목군들, 어, 좀 있으면 이제 현대차하고 이제 제삼 차 이지엠피 수주 물량이 아마 발표가, 어, 나올 것 같은데, 만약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나와서, 어, 주가가 크게 올라가면 오히려 우리가 한번 매도 타이밍 봐야 되지 않아서 엘지화학, 저는 갖고 계시는 분들은 뭐 좀 더 끌고 가도 되지만 지금 이제 신규로 노-, 노려보시는 분들은, 그죠? 우리가, 어, 좀 더 그냥 지켜보고 나중에 아니면 발만 담근다는 차원에서 한 십 퍼센트에서 뭐 많게는 이십 퍼센트 정도만, 어, 그런 관점으로만 접근을 해달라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디이엔티, 그죠? 오늘, 어, 구백이십 원 올라가면서 종가 기준으로는 사상 최고가를 기록을 했어요. 아직 뭐 조-, 어, 장중 고가로는, 어, 지난 십이, 어, 십일월 십일일 날 만 오십, 만 천오십 원 찍었는데 아직 그건 돌파를 못했지만 충분히 돌파 가능하죠. 그죠? 오늘 거래량도 백삼십만 주 어제보다 더 증가했죠. 자, 그러면요, 저는 이제 이거는, 어, 새로운 우리가 항상 말씀드렸어요. 자, 이 만 원이라는 심리전 저항선을 지난 팔월 달과 십일월 달에 경험했는데, 예? 주가가 크게 밀리지 않는다. 재돌파다. 또 실적도 좋아진다. 그죠? 그러면은 이게 이제 준비된 상태에서 뜨기 때문에 저는 아마 만 이삼천 원. 어차피 이제 이 종목은 단기라 해서 우리가 이제 메인 종목은 아까 말한 대로 뭐 삼성 에스디아이고 엘지화학이고 에스케이케미칼, 아니요, 죄송합니다. 이 포스코케미칼, 아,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을 주로 두고 나머지 종목들로 타이밍 보면서 내가 매수해서 십 퍼센트고 이십 퍼센트고 올라가면은 뭐 한번 팔고 나오는, 어, 그런 전략인데요. 자, 지금 보면 이제 내일 정도에서 저는 만 이삼천 원 가면 한번 팔아줘서 또 새로운 종목으로 우리가, 어, 접근을 하는 것이 낫지 않나라는, 어, 그런 말씀드리고, 자, 이건 나라엠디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엘지전자가 이제 지분을 갖고 있다라는, 음, 그런 회사인데, 그죠? 자, 이것도 이제 역사적인 고점을 돌파를 하고, 그죠? 어, 최근에 움직임이 상당히 양호한데 탄력은 많이 약해돼서 이제 점차적으로 좀 올라가고 있지만, 그래서 따라 사는 건 좀 반대고요. 만약에 좀 대밀려서 요 최근에 박스권의 중간 가격대가 얼마입니까? 뭐 만 이천 뭐 칠팔백 원 정도네요. 뭐 그 정도 수준으로 조정받는다라면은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달라서 엘지화학의 협력업체, 그렇죠? 우리가, 어, 계속적인 관심하고 디이엔티는 한번, 어, 매도 타이밍을 만 이삼천 원대 단기적으로, 그렇죠? 뭐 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요, 이차전지 관련, 그죠? 어, 중소형 종목 소재 장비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씨아이에스와 최근에 움직임이 가장 강한 그런 종목군 중에 하나인데요. 씨아이에스는 이차전지 전극 제조 장비를 만드는 회사인데 이 재료보다는 전고체 관련주로 봐야겠죠. 지난해 십이월 달에 이 전고체 관련, 어, 신기술을 이전을 받았다라는 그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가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는 그런 중이에요. 자, 이제 뭐 갖고 계시는 분들은 저는 뭐 이제 잘, 어, 이익을 극대화하시는 전략, 그래서 거래량이라든지 그 부분 한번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고요. 자, 이 회사가 이제 전고체 관련해서는 이천십팔 년에 소량의 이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 합성에 성공을 했다 해서 우리가 이제 작년에 십이월 달에 씨아이에스가 움직이는 거 보고 전고체 관련 종목에 대한 분석을 해드리면서 동화기업을, 어, 잘 봐달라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이 동화기업은 이제 최대 납품처가 삼성 에스디아이인데 이 전고체 배터리 핵심인 이 고체 전해질을 고객사하고 공동 개발을 하고 있다. 그렇죠? 예, 이 회사가 이제 이 파나스 이텍을 인수했는데 이 파나스 이텍이 전해질을, 그죠? 어, 삼성 에스디아이한테 예, 공급하는 업체다라고 보시면 돼서 요것도 전고체 관련 종목. 그래서 씨아이에스가, 어, 움직이니까 동화기업이 동, 어, 동반 상승 뒤따라가는 그런 모습이고, 영화테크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보통 이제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가 한 팔, 칠 년에서 뭐 십 년 사이면은 이제 못 쓰게 되니까요. 그 폐 배터리를 재활용하는 그런 기술, 그렇죠? 어, 그래서 영화테크. 어, 저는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요 재료는 상당히 좀 큰 재료라서 아마 지속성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계속적인 관심 필요하고, 필옵티스도 삼성 에스디아이 협력사인데요. 요번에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헝가리에 제이 공장을 지으면서, 어, 신, 예, 새로운 공정 장비를, 어, 사용한다 그러죠. 예, 이제 양극재라든지 전해질이라든지 분리막, 음극재를 계단처럼 층층이 쌓는 stacking 공정이 처음으로, 어, 적용이 되는데, 바로 이 필옵티스가, 그죠? 이 공정용 장비를 독점 공급을 하고 있다 해서 삼성 에스디아이, 아마 삼성 에스디아이가 올해 아마, 예, 그동안에는 조금 보수적으로 투자를 해왔는데 아마 좀 투자를 좀 확대하지 않나 그런 전망이 나와서 아마 삼성 에스디아이가 투자를 좀 확대한다, 공장을 많이 짓는다 그러면은 필옵티스 한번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피엔티, 그쵸? 예, 롤투롤 기반, 예, 선도 업체인데, 그쵸? 이 롤투롤 장비라는 것은 전해액을 제한 분리막, 음극, 양극 등 핵심 소재를 생산하는 필수 소재다라고 보시죠.
저는 지금 이제 타이밍, 뭐 다 좋은 종목들은 좋은데 지금 이제 타이밍을 본다 그러면은 좀 피엔티 정도로 한번, 어, 볼만하지 않나. 아, 그래서 그러면 이제 디이엔티 뭐 내일이고 모레고, 어, 한번 이제 과열 우리가 뭐 단기 들어가서 뭐 한 삼, 사십 퍼센트 나면 좀 많이 난 거죠. 저 한번 팔고 나와서, 어, 피엔티 쪽으로 한번 노려봐도 되지 않나라는요. 어, 그런 말씀드리고, 뭐 그리고 신흥 에스이씨, 상신 이디피, 뭐 상아 프론테크, 삼전엔드 상당히 많은 그런 종목군들 뭐 다 또 좋지만 우리가 이제 타이밍적으로는 좀 이 중에서는 또 좀 피엔티 그리고 계속적으로 노려볼 종목 뭐 영화테크, 필옵티스는 계속적으로 봐야 되고, 씨아이에스라든지 동아기업은 좀 이익을, 어, 잘, 어, 꼭점에서 잘 나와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한번 차트를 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먼저요, 씨아이에스 먼저 볼까요? 자, 씨아이에스 오늘 예, 십삼 퍼센트나 올라가는 그런 모습인데, 제가 이제 이 수급상을 보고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어, 저는 이제 코스닥 종목 중에서는 가장 수급적으로 선호하는 것은 기관들이 매수를 해주는 종목군이 가장 좋다 그랬죠. 자, 보십시오. 씨아이에스. 최근에 기관들이 매수하는 물량을 보십시오. 엄청나게 물량을 확대하죠. 그러니까는 주가가 가고, 제가 아마, 아, 일진 머티리얼즈도요, 어, 주가가 전혀 움직이지를 못하고 있는데 수급상으로 일진 머티리얼즈죠. 이 기-, 기관들의 매수세가 상당히 들어오고 있다. 그렇죠? 그래서 주가가, 어? 예, 지난 십이월서부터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가지 않는데 이 십이월 동안에 기관들 매수한 물량 보십시오. 근데 제가 이제 오늘 이제 일진 머티리얼즈 잠깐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오늘 막 저 일진 머티리얼즈를 갖고 계시는 분들 오늘 예, 종가 단일가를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오늘 막판에 오늘 백삼십만 주가 거래가 됐는데 막판에 거래량이 한 오십팔만 주가 단일가에 일시적으로 매도가 나왔죠. 그래서 이 단일가 중에 뭐 하한가 들어가서 쭉쭉 당겨서 결국은 뭐, 어, 플러스 천팔백 원으로 마감이 됐지만은 조금 부담되는 것이 아닌가. 어? 한 번에 오십팔만 주, 그러니까 뭐 손바뀜이 한번, 어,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서, 특히 그동안 좀 매수를 많이 했던, 어, 기관들이 좀 일부, 어, 십이만 주 오늘 정도 나왔기 때문에 조금 부담되는 그런 말씀에서 조금 이제 일진 머티리얼즈 좀 갖고 계신다 그러면은 저는 뭐 내일 정도 수준에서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한번 정리를 하고, 왜 또 수익도 크게 났으니까요. 한번 정리를 하고, 어, 그래서 일단 현금 삼십 퍼센트 챙겨놓은 다음에 이 손바뀜이 긍정적으로 영향에서 한 번 더 탄력을 받을지 아니면 조정을 받을지, 어, 칠십 퍼센트 갖고만 좀 확인하는, 음, 그런 필요가 있지 않나. 물론 오늘 이제 기관들이 이제 매도했지만 그 물량 다 외국인이 받았죠.
만약에 오늘 외국인도 팔아서 이 물량 개인들이 팔았다면 아마 물량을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줄여도 되는데, 제가 한 삼십 퍼센트만 줄여주라는 것은 그래도 그나마 기간, 아, 기관의 매도를 외국인들이 받아줬기 때문에 해서, 어, 확인하는 이 손바뀜이 어떻게 주가에 영향을 미칠지, 그죠? 확인 작업이 필요한데, 에, 다 보고 나면은 늦을 수 있으니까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한번 저 정리하는 것도 좀 좋지 않나라뇨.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피에, 필옵티스죠. 저는 뭐 탄력이 약한데 이제 전고점 부근이에요. 그래서 요번에는 이 만 오천 원만 깨지 않고 이 박스, 작은 박스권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최근 저점이 얼마입니까? 요 날이죠. 예, 일월 십일일 날 만 사천팔백 원만 깨지 않는다면 저는 계속적으로 좀 끌고, 어, 가야 되지 않나라는 말씀드리고, 어, 그래서 뭐 좀 밀려서 뭐 한 만 오천 원 정도, 어, 초반대 오면 한번 샀다가 만 사천팔백 원이면 한번, 어, 우리가 이제 손절치고 이제 기준가로 잡으면 되겠다라는 말씀드리고, 자, 피엔티가, 어, 연중 고점을 돌파를 하고, 그죠? 이제 지금 조정을 하나, 둘, 셋, 넷, 그죠? 뭐 오늘도 뭐 조정이라 봐야겠죠. 뭐 플러스 고정, 마이너스 조정인데요. 오늘 오 일째다, 그죠? 거래량도 삼십구만 주, 사십만 주 밑으로 최근 들어서 가장 적은 거래량이 발생을 했다. 자, 요 지지, 이 우리가 이제 지지선을 구할 때 전고점, 전저점, 그리고 이, 어, 일봉이 많이 오랫동안 머물렀던데 이동 평균선, 그죠? 그러면 이제 정확하게 따진다면 이십일선이 아마 제일 정확하겠죠. 요 가격대 이만 오천 원대인데, 저, 그거는 이제 이, 내가 만약에 이제 요 종목을 내일 뭐 이만 육천 원 뭐 중반대라든지 만약에 매수를 한다 그러면은, 예, 우리가 이제 손절가는 이 이만 오천 원 정도가 깨지면은, 어, 따라서 파는 정도죠. 그래서 한번 피엔티도 한번 우리가 관심을, 어, 가져볼 필요가 있다. 특히 피엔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이제 수급적으로 코스닥 종목은 기관들이 선호한 종목인데 기관들 매수가 그렇죠? 어, 상당히 최근에, 어, 유, 들어오고 있는데 뭐 주가는 못 움직이지만은 기관들 매수 들어온다. 그렇죠? 어, 요런 부분에서 우리가 한번 피엔티 한번 관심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는 어, 그런 말씀드리고, 이거는 뭐 우리가 이제 핵심 종목으로 계속적으로 말씀, 말씀드렸던 종목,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전자 했으면은 우리가 이 크로스로 삼성 에스디아이 갖고 계신 분들은 포스코케미칼을, 그리고 엘지화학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에코프로비엠 쪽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져달라라는 말씀드리고, 동박 만드는 거 아까 일진 머티리얼즈 한번, 어, 오늘 제가 막판에 오십팔만 주 나오는 물량, 그것이 긍정적일지 부정적일지 확인 작업이 필요하다. 그래서 삼십 퍼센트 줄여하고 에스케이씨, 첨보, 대주전자, 그죠? 어, 계속적인 좀 관심을 가져줘야 되고, 또 대주, 대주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이제 음극재에서 이제 실리콘 첨가물 쪽인데요. 어, 우리가 한번 관심이 갔는데 특히 이 최근에 이제 이 삼성 전기가 엠엘씨씨 관련 종목을 올라가는데 대주전자가 그 재료를, 어, 만드는 회사라 그러죠. 어, 그런 부분에서 한번, 예, 엠엘씨씨, 예, 쪽으로도 한번, 어, 시장에서 좀 이슈화 될 수 있지 않나 해서 관심은 필요하다라는 어, 그런 말씀 드렸죠. 대주전자 재료도 그죠? 어, 좋은 모습을 갖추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메인 종목들은 좀 끌고 가면서 비중 조절만 하시고 나머지 종목군들은 뭐 타이밍적으로 들어가서 조정받을 때 들어가서 뭐 십 퍼센트고 이십 퍼센트가 나면은 감사합니다 나와서 또 어차피 종목이, 예, 지금 보시다시피 뭐 한 이십 개 종목 되니까는, 어, 순환매 양상으로, 그죠? 우리가, 어, 접근을 하면은 이차전지 관련해서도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지 않나라뇨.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거는 이제 현대투자의 정회원 안내죠. 예, 우리가 유료 정보인데 뭐 삼 개월에 백오십만 원이면은, 어, 뭐 이렇게 크게 부담되는 가격은 아니실 겁니다. 그래서 뭐 이천이십일 년 좀 새롭게 한번 주식 투자를 하고 싶다. 그죠? 음, 그리고 지금 최근에 좀 변동성이 커, 커지는데, 예, 특히 이제 저는 개별 종목 장세가 한번 오지 않나. 아마 제 방송 최근에 들으면은 어제도 제가 이제 이 한솔 테크닉스죠. 그리고 뭐 비에이치 최근에 이제 개별 종목 뭐, 뭐 오늘 봤던 디이엔티도 그렇고, 그죠? 어, 최근에 이제 조금 디, 예, 개별 종목 장세가 오는지 좀 종목이, 예, 조금 움직임이 좋아요. 어, 이런 관점. 그러면 뭐 안 움직였던 종목, 저는 뭐 크게 움직인 종목은 그렇게 관심 가지지 않아요. 그냥 갖고 있는 분들만 조금 갖고 있으면서 이 극대화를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그죠? 예, 이 개별 종목 장세가 좀 재밌어요. 그래서 조금 뭐 너무 비중은 크지 않고 뭐 일억 정도 비중이다 그러면은 뭐 맥심 뭐 한 이, 삼천만 원 해서 한 종목당 뭐 한 천만 원 정도 해서, 어, 한 두 종목 정도로, 어, 우리가 단기에도 되고, 그죠? 그래서 절대 다수나 계속적으로, 어, 우량 종목으로 메인 종목으로 하는 게 좋다 해서 우리가 한 일, 이, 매일 하루에 한 삼 세 정도, 어, 정보가 제공이 되고 항상, 어, 시장의 주도주를, 어, 눌림목에서 우리가, 어, 많이, 예, 권해드린다라고 보시면 돼서 한번 내용 읽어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신한은행, 어, 요 부분으로 일사공으로 시작하는 계좌번호로 입금을 해주신 다음에 요 핸드폰 번호로, 어, 성함하고, 그죠? 어, 그리고, 어, 정회원에 가입했습니다라고 해서 입금했습니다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예, 입금이 확인이 되면은 좀 뭐 장 마감 후에는 저 그 다음날 오전에, 예, 연락을 드려서 어떻게, 예, 현대투자에서 회원관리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그래서 정보는 어떤 식으로 제공이 되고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그리고 현대투자가 지금 현재 포트폴리오는 어떻다라는 걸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서요 이소장증권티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